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5장 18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5장 18절에서 21절까지 말씀. 예, 자신 줄 알고 한 목소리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오늘은요 우리 교회 설립 11주년 기념 감사 예배를 드리게 됐습니다. 11년이라는 시간은 결코 적은 시간이 아니죠. 11년 동안 참 많은 것들이 변했습니다. 먼저 이 동네가 많이 변했습니다. 처음 이렇게 교회가 들어올 때는 초창기에는 이 동네 이 건물만 이렇게 덩그러니 서 있더라고요. 그리고 밤이면 이 지역이 아주 어두웠습니다. 어두웠는데 바로 교회가 시작될 때에 또 바로 옆 맞은편에 손세차장이 들어와서 24시간 불을 밝혀주니까 얼마나 고마웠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교회 설립이 또 2년쯤 되니까 바로 옆에 또 빌라가 서더니 지금은 전체가 주택단지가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지금은 교회 밑에 이제 빵카페도 생겨서 이 지역에서 아주 핫플레이스가 되었습니다. 우리 간사님은 그 당시 총각으로 오셨는데 지금은 가정도 꾸리고 사회 일원으로 든든히 서가고 있습니다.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은 지금은 대학생이 되고 군복무를 하고 있습니다. 초창기 때에 새가족으로 오신 분들이 지금은 안수집사가 되고 권사가 되면서 교회 일꾼이 되었습니다.
11년이라는 시간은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송림동에 7년 동안 사역하시고 계시던 이 선배 목사님 부부가 우리 개척했다 하니까 당장 달려와서 여기가 어디라고 여기서 개척하냐 하는 걱정 어린 마음으로 그렇게 얘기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2년 동안 우리 교회 옆에서 늘 함께 지켜보시면서 행복하게 시간을 보내는 걸 보고 감동을 받아서 그분들도 인천 남촌동에 개척을 시작하셨고 그 교회도 이제 9년 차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도 개척하면 재밌는 줄 알았다. 우리가 태광이한테 속았다. 그래 얘기를 하셨어요. 우스갯소리인데 말은 그렇게 하시지만 그분들은 기쁨으로 주어진 길을 잘 걸어가고 계시고 지금도 주저함 없이 그때 교회 개척 잘했다 그렇게 항상 얘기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도 그렇고 또 그 선배 목사님도 그렇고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을까? 지금까지 우리가 수고한 것보다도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날마다 경험하며 걸어왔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광야에서만 경험할 수 있는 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늘 맛보았기 때문에 그런 고백 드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무엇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비롯해 이 땅의 수많은 교회들을 세우고 그 깊이 관여를 하고 계실까? 교회 설립의 목적을 우리가 안다는 것은 참 중요하다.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성경 말씀 속에 교회를 세우신 목적이 있다라고 믿습니다. 우리 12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2절 시작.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아멘. 여러분, 바로 이 땅에 교회가 세워진 이유는 뭐 때문이냐? 모든 사람들이 사망에 이르렀기 때문이다. 모든 사람이 사망에 이르렀기 때문이다. 여러분, 이 사실 인정하지 않으면요, 교회 존재의 이유도 없어집니다. 교회는 사교단체가 아닙니다. 교회 가자, 좋은 사람 많다, 재밌다, 그런 마음으로 교회 오면 어떻게 됩니까? 반드시 상처받고 떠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사람 사귀려고 교회가 존재하는 게 아니에요. 교회는 복지단체가 아닙니다. 어려운 이웃 돕는 것도 교회 사역의 일부지만 여러분, 나라 복지가 잘 되면 교회가 더 이상 도울 일이 없으니 교회의 문을 닫아야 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교회의 고유한 목적은 따로 있습니다. 교회의 존재 이유는 뭐냐? 세상 모든 사람이 죄를 지어 사망에 이르렀다라는 이 사실에서 출발하는 겁니다. 도대체 무슨 죄를 얼마나 지었길래 세상 모든 사람들이 사망에 이르게 되었느냐? 우리는 바로 창세기 3장의 말씀을 우리는 받고 있습니다. 여기에 첫 사람 아담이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은 에덴 동산의 모든 과실은 다 먹어도 좋지만 중앙에 있는 이 선악과는 절대로 먹지 마라. 먹는 순간 정녕 죽으리라 명령을 내리셨고 하나님과 아담 사이에 언약, 약속을 맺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인간은 하지 말라 금기시하면 더 그 선을 넘고 싶은 욕망이 일어났습니다. 결국 아담은 선악과를 따먹었고요. 그 언약은 파기됐고요. 하나님의 저주는 시작되었습니다. 그 저주는 이거죠. 유혹했던 뱀은 평생 기어다니고 흙만 먹을 것이고 모든 피조물이 저주를 받아 그 땅에서는 엉겅퀴가 날 것이고 남자는 평생 땀 흘리고 노동의 수고를 해야 되며 여자는 해산의 수고를 하는 형벌이 시작되었다라고 창세기는 우리의 죄의 근원을 분명히 말해주고 있어요. 그러나 가장 큰 저주는 뭡니까? 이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과 우리 인간의 관계가 깨어져 버린 것입니다. 인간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만 생명을 가질 수가 있는데 관계가 깨진 상태 그 자체가 이미 죽은 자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정녕 죽으리라 라는 말씀은 그냥 한 말씀이 아니라 우리는 지금 육체는 살아있지만 죽은 자가 된 상태에 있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아담은 인류의 첫 사람이자 인류의 대표입니다. 여러분, 인류 첫 사람이 죄인이 되면 그 인류의 후손인 모든 사람들도 다 그 죄로 인해 하나님 관계가 깨지고 살아있으나 정녕 죽은 자가 됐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 우리 인간이 처한 현실이다 이 말씀인 거죠.
그래서 12절에 말씀하죠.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여러분, 교회는 성경이 말하는 현실을 인정하는 데서 교회 존재의 목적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심각한 이 현실 때문에 교회를 세우셨다면 교회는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처방전까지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 처방전을 바울은 18절에서 말해줘요. 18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아니, 한 사람이 죄를 지었다면 그건 그 사람이 책임질 일이지. 왜 그 후손들에게 대물림하는 거냐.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은 거지 우리가 따먹었느냐. 세상 법정도 그렇게까지 않는데 이건 너무하잖아요. 성경의 선언에 우리 인간은 이의를 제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인류의 죄와 사망의 문제를 해결하시려고 얼마나 진지하셨는지를 우리가 깨닫게 된다면 우리의 불만도 줄어들게 될 겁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처럼 한 사람의 의로운 행위로 많은 사람이 의롭게 하심을 받고 생명에 이르는 길도 우리 하나님은 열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아담이 첫 번째 인간의 대표였다면 예수님은 두 번째 인간의 대표가 되셨습니다. 첫 번째 인간인 아담이 타락함으로 모든 사람이 정죄함을 받게 됐다면 두 번째 인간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인해 모든 인간이 생명에 이르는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송림제자교회가 11주년인데 지금까지 왜 이곳에 세우셨을까? 여러분, 이유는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사망에 이르게 되었음을 전하고 알리기 위해서였습니다. 이건 다급한 현실이에요. 친구 목사에게 청송에 계신 부모님은 안전하시냐, 화재로 안전하시냐 물으니까 자기가 직접 내려가서 찍은 영상을 이렇게 보여주는데 바로 눈앞에서요, 그 큰 산이 활활 장작처럼 타오르고 있는 그 현장을 모습을 보여주면서 부모님 사과밭 바로 앞까지 불이 왔다가 피해가게 된 그 현장을 보니 정말 무섭더라, 무섭더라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그 현장을 마주하지 않은 다른 도시 사람들은 모를 겁니다. 그것이 어떤 느낌인지 모를 겁니다. 전쟁터를 방불케 하는 현장을 보지 않으면 먼 산 보듯 하는 게 우리 인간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지금 하나님의 진노의 불길이 우리 머리 앞에까지 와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지체하는 순간 내가 쌓아왔던 모든 삶이 물거품처럼 날아가게 생겼지만 우리 사람들은 먼 도시 살듯이 먼 산 구경하듯이 이를 여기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교회는 진노의 불길에 휩싸여가는 사람들을 위해서 불이야 불이야라고 외쳐야 합니다. 세례 요한이 뭐라 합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않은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리라. 여러분, 세례 요한 이 사람 좀 별난 사람이라 이렇게 하는 걸까요? 아니면 이런 말씀 듣고 보고 있는 우리가 너무 태연하고, 아니면 우리나 세상 사람들 우리가 잘못되어 있는 것일까요, 여러분? 안타깝게도 우리 자신을 비롯해서 오늘날 교회들은 모두 다 이 불을 먼 산 불 보듯 하는 그러한 자세로 있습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해서 모든 사람이 정죄함 받고 사망함에 이르게 되었다. 이 다급한 현실을 간과한 채 신앙생활하고 교회 세워가려고 했으니까 복음의 확신이 없었고, 복음의 확신이 없으니까 그 어느 시대보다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았고, 점점 교회는 그리스도인들은 세속화되어 가고 있었고, 이제는 세상에 짓밟히는 진주가 된 현실이 바로 여기서 시작된 것 같습니다. 바울은 이런 선포를 할 때 그의 마음은요, 타는 듯한 고통이 있었어요.
그가 얌전히 예루살렘 지역에서 목회하면서 대접받고 평생 안정적인 노후 보낼 수 있었을 텐데요. 그는 한시가 급하다고 대륙을 넘나들며 또 수천 미터나 된 터키 산을 넘다 몸에 병이 들고 강도를 만나고 여러 번 배가 파손되고 매를 맞으면서까지 복음을 전한 이유는요, 한 사람이라도 이 임박한 진노의 현실을 전하기 위해서, 불이 지금 머리맡에 와 있는 이 미 앞에까지 와 있는 현실을 전하기 위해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가 이 땅에 세워진 목적은 세상 모든 사람들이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해 정죄함을 받게 되고 사망에 이르게 된 현실을 전하기 위해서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절박한 현실을 깨닫고 전하는 교회만이 영적인 진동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기저기서 탄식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이사야처럼 어찌하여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세례 요한 앞에 그 목소리를 듣던 그 사람들이 뭐라 합니까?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여야 하리까? 길을 찾기 시작하고, 베드로의 설교 들은 사람들이 마음이 찔려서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라면서 묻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부터 여러분, 교회는 이 두 번째 존재의 이유를 실천해야 돼요. 두 번째 존재의 이유를 실천해야 돼요. 하나님의 임박한 진노를 깨달은 간수장이 바울과 실라 앞에 뭐라 합니까? 선생님들이요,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어떻게 하면 이 임박한 진노에서, 하나님의 진노에서 내가 벗어날 수 있겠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바울이 이렇게 대답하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고 그에게 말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임박한 진노를 피하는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는 길밖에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 바로 그 진노를 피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신 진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이 여러분, 우리 교회가 세워진 존재의 목적이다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 아담이 범죄함으로 모든 인간이 하나님과 관계가 깨지고 사망에 이르게 된 현실에서 하나님은 회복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길이다.
18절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18절을 시작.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아멘. 여기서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대표가 되셔서 모든 인간을 대신해서 십자가 위에서 희생양이 되셨다. 그래서 그 예수님의 죽으심이 나를 위한 것임을 받아들이고 믿는 자마다 예수님의 의로움이 믿는 자에게 전가가 되어서 그 믿는 자도 의롭다고 인정함을 받는다, 이 말씀입니다. 그 믿는 자가 의로운 것도 의로운 행위를 한 것도 아닌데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움 보시고 믿는 자의 죄를 간과해 주신다. 모른 척 해 주셨다, 이 말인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 주신다는 말씀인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께서 이 땅에 세우신 교회를 통해 이 놀라운 은혜의 선물을 받은 자임을 날마다 감사하고 영광 올려드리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나 자신을 보십시오. 우리 서로를 한번 보십시오. 우리에게 의로움이란 어디 있습니까? 유명한 사람들의 민낯이 드러나는 뉴스들을 보면 참 겉으로 보기에 너무 좋은 사람이었는데 추악한 죄된 모습들이 얼마나 많이 드러나고 있습니까? 그들도 드러난 자들이지만 여러분, 우리는 별반 다를까요? 우리도 다 죄인입니다. 앞뒤가 다 다르고 모순적인 그런 사람들입니다. 우리 교회가 11년 됐는데 11년 동안 서로 잘하려고 얼마나 애썼습니까? 서로 감정 상하게 하지 않으려고 할 말도 참고 얼마나 애써왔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10번 잘하다가도 한 번 실수하면 서로 용서 못하고 등 돌리는 연약한 죄인이 우리 인간 아닙니까? 10년 동안 노력해도요, 11년째 서로를 향해 손가락질할 수 있는 죄인이 우리 자신 아닙니까? 그래서 교회들이 세월이 흐를수록 파당이 생기고 아픔을 경험하는, 왜? 죄인들의 모임이기 때문에. 우리 자신을 아무리 살펴봐도요, 의롭다 할 것이 하나도 없고 구원받을 자격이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죄인들입니다. 그러나 딱 하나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와 연약함을 간과해 주시고 의롭다 선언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누리고 우리는 오늘도 이렇게 함께 모여 교회를 세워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은혜가 아니면 무엇이 은혜겠습니까? 이게 선물이 아니면 무엇으로 우리는 선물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신 이유는 우리끼리 안 싸우고 잘 지내왔다, 믿음으로 인해 생명 얻게 되었다고 11주년을 기념하며 자축하자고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거 아니에요. 물론 그것도 큰 선물이지만 앞으로 우리가 20년, 30년을 기념할 때는요, 우리가 꼭 자축해야 될 이유는 뭐냐면 이 복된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는 얼마나 땀을 흘려왔던가. 이것 점검하면서 이것 자랑하면서 이걸로 축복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성경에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받은 종들이 주인이 돌아왔을 때 세어보잖아요. 5달란트 받은 종은 10달란트로, 2달란트 받은 종은 5달란트로, 그런데 한 달란트 받은 자는 그거 땅에 고이 묻어뒀다가 하나도 손해보지 않았습니다 하며 주인에게 내놓았을 때 주인이 한 말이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고 했습니까? 아니죠. 악하고 게으른 종아 하며 책망하며 쫓아냈다고 성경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 비유는 믿지 않는 자들에게 한 얘기 아닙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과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로마서 5장은 성화의 과정에 있는 교회와 성도들에게 주는 말씀이라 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늘 일어서서 표에 이런 말하죠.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부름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며 라고 하죠. 세상으로 부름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다. 그런데 여기만 머물러 있는 사람은 뭐냐? 땅에 묻어둔 한 달란트 받은 종의 모습입니다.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 뭐냐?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신 목적은 또한 세상으로 보냄받은 그리스도의 제자들입니다 라는 선언과 함께 이 지역에 하나님의 진노 앞에 서 있는 영혼을 향해 달려가서 그들을 죄에서 해방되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사역을 감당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향해 바라는 뜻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노회의 주교연합회 총무로 항상 섬기는 권사님이 계세요. 젊은 분이세요. 지난주 토요일에 결혼식이 있어서 저도 지하철 타러 북광장 앞에 갔더니 그 신호등 앞에 왠지 어디서 낯익은 분이 계신 거예요. 그리고 등에는 교회 이름이 적힌 노란 조끼를 입고 전도를 하고 계신 거예요.
그 총무 권사님이셨어요. 반갑게 인사 나눴습니다. 노예주일학교 연합회에서도 항상 내 일처럼 섬기는 분이 내가 섬기는 그 지역 교회에서도 주일학교 교사로 권사로 저렇게 복음을 전하게 헌신하는 걸 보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실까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그 교회는 우리와 같은 시찰에 있는 교회인데요. 지금 임시 예배 처소로 재건축 때문에 재개발 때문에 지금 옮겨져 있는 그 지역에 옮겨져 있는데 재개발로 저거 재건축 다 하고 나면 다시 본 동네로 옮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멋진 교회 짓고 그때부터 전도해도 됩니다. 하지만 교회의 존재 이유가 임박한 진노 아래 있는 자들을 향해 다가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그 본질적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그렇게 수고한다고 저는 보게 됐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땅에 송림제자교회 세우신 것은 이 땅에 임박한 진노로 사망에 이른 사람들을 영생에 이르게 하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그 일을 위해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은혜 가운데 불러주셨고, 그 일을 위해 우리 자신의 영적인 성숙과 삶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그 일을 위해 교회에도 일일이 열거하기 힘든 풍성한 은혜를 지금까지 부어주셨습니다. 11주년 새로운 출발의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교회에 세우신 목적을 향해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는 사명입니다. 우리를 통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하십니다. 한 사람의 범죄함으로 인해 모든 사람이 임박한 진노의 불로 사망에 이르게 되었다고 세례 요한처럼 베드로처럼 외칩시다. 동시에 한 사람의 의로운 행위를 통해 모든 사람이 의롭다 함을 받고 생명에 이르는 길이 열려 있다고 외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바울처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외치는 우리 송림제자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이러한 간절한 소망 갖게 하시고 사명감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난 11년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들 부르시고 이렇게 가르치며 양육하시며 제자로 세워주셨습니다. 주여, 이제 교회가 하나가 되었습니다.
주여, 그러나 여기에 머물러 있지 말게 하시고 우리는 부름받음과 동시에 보냄받은 그리스도의 제자임도 잊지 않게 하여 주셔서 이 땅에 임박하게 임한 그 사망에 임한 그 불길로 인한 위기에 있음을 우리도 깨닫고 주여 이 땅에 있는 죽어가는 영혼들을 향해 달려가고 그들에게 담대하게 회개하라고 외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며 더불어서 주여 그들에게 한 한 사람의 의로움으로 인하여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이 열렸습니다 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고 외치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교회가 영적인 진동이 일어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영적인 불이 활활 타오르면서 많은 영혼들을 살리고 하나님께로 이끌어가는 그런 교회로서 하나님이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